기쁨을 유통하는 웃음치료사 락나 히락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인사 잘하는 법, 인사의 소문칙, 인사만 잘해도 가문과 학력이 파괴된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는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기본 예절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을 잘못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는 가문과 학벌은 별개 없는데 인사 잘해서 인간관계에 성공하신 분들도 주변에 많이 봅니다 인사, 사람인 일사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도리 바로 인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한국사회는 인사만 잘해도 밥은 먹고 산다. 이런 책 제목도 있더라고요. <laughs> 어, 인사의 3원칙. 그첫 번째. 웃으면서 인사하자. 저는 인생도 사업도 공부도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 합시다 주장하는 웃음치료사입니다. 웃음치료사 락나 희락생 채널은 웃음치료가 그 컨텐츠인데 거기서 왜 인사가 나와? 인사가 웃음치료의 시작이고, 마음 웃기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웃지 않고 하는 인사는 가짜입니다. 적극적으로 인사하면 자연스럽게 웃어집니다. 웃음의 90%는 인사할 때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웃지 않고 인사해 보세요. 엄청 어색합니다. <laughs> 그래서 웃으면서 인사하자. 쉽죠잉? 여러분 인사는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존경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사는 아무리 강조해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바로 인사입니다. 여러분 미인 대칭이란 말씀 들어보셨죠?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자 이런 말도 있는데 우리가 인사할 적에 지옥에서 출장 나온 사람 같은 표정을 가지고 인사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웃으면서 인사하자. 두 번째, 큰 소리로 인사하자. <laughs> 큰 소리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자신감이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그 열정이 바로 성공을 부른다고 저는 믿습니다. 큰 소리로 어떻게? 도레미파솔? 도레미파솔? 안녕하십니까? 아니고, 썰렁하십니까? 썰렁하십니까? 이 정도 목소리 띄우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썰렁하십니까? 그러면 인사를 받는 사람이나 그 인사를 하는 사람이나 모두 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적극성과 열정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내성적이 좀 내성적이고 조금 소극적이다. 그러면은 큰소리로 인사하십시오. 네, 내성적인 성격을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꿀 수 있는 탁월한 방법이 바로 큰소리로 인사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복수 인사법을 사용하십시오. 그냥 안녕하십니까 말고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렇게 복수 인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서 고객을 부릅니다 그리고 눈이 마주쳤을 때 반갑습니다 인사하는 겁니다 또 인사말의 끝을 올려주는 것이 웃음 인사의 포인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올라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올라갑니다 말꼬리를 올려셔야 됩니다 아, 내가 큰소리로 인사한다고 해서 고객이 생각하기를 저 사람 호들갑도네 사람 오버하네 이런 생각 안 합니다 자기가 환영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알아준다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큰소리로 인사하는 겁니다 인사의 3원칙 세 번째 내가 먼저 인사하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잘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의도적으로 일부러 하셔야 됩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먼저 인사하는 것은 내가 인생의 주도권을 쥐는 것이다. 내가 먼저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해 보십시오. 웃음과 인사는요. 원가도 들지 않고 효과는 탁월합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도 이렇게 내가 큰 소리로 내가 먼저 분위기를 띄우면 조직이 밝아집니다. 그리고 내 자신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됩니다. 활달하고 적극적인 사람이 되는 탁월한 방법. 그것은 바로 내가 먼저 인사하는 겁니다. 내가 먼저 인사하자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시고 작심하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인사하는 것은 내가 자존심이 상한다거나 비굴해지는 것 절대 아닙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수수대가 되어도 설릭은 곡식 피와 쭉장이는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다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이듯이 배움이 많은 사람 교양이 있는 사람은 겸손합니다. <laughs> 어, 내가 먼저 인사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바로 익은 벼고 성숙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인사를 잘 받아주십시오. 여러분, 인사는 아랫사람이 하고 윗사람이 받는 것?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 아닙니다. 인사는 먼저 본 사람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사를 받을 때는 약간 오버해서 받으십시오. 그래야 아랫사람들이 또 인사하고 싶어집니다. 젊은 사람들이 예의가 없다고 말씀하지 마시고, 나이든 여러분들께서 더 적극적으로 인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사를 잘 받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의 결론, 인사의 3원칙. 웃으면서 인사하자. 큰 소리로 인사하자. 그리고 내가 먼저 인사하자. 인사만 잘해도 가문과 항적이 파괴된다. 대학 아리, 대학원을 나왔더라도 인사 잘못하면 버르장머리 없는 사람이 됩니다. <laughs> 내 삶을 밝고 환하게 하고 조직을 신나게 하는 웃음 인사 이것이 바로 웃음 경영의 시작이고 비즈니스의 성공 비결이라고 이 연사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웃음> <웃음>